네, 안녕하세요. 사진작가 한승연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셔터 스피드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셔터 스피드는 이 셔터라고 해서 이 두 가지의 셔터막이 움직이는 속도를 보통 말하는데요. 여러분들이 사용하는 스마트폰에도 이 기능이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우리가 자동으로 사진을 찍을 때는 이 카메라가 알아서 세팅을 해주지만, 여러분들이 좀 더 더 정확한 사진을 찍기 위해서, 또는 움직임이 있는 사진을 찍기 위해서, 또는 정지되어 있는 사진을 찍기 위해서, 또는 흘러가는 대상을 찍기 위해서 이 여러 가지 기능들을 활용을 할 수가 있는데요. 기본적으로 자동 모드에는 셔터 스피드가 따로 표시가 되지는 않습니다. 물론 사진을 찍고 난 후에 사진의 정보를 보면 거기에는 셔터 스피드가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보통 자동으로 세팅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건 추후에 확인을 할 수가 있고요. 여러분들이 실제로 셔터 스피드를 눈으로 보시면서 촬영을 하시려면 이 프로 모드나 또는 전문가 모드에 들어가서 보셔야 되는데, 제가 스마트폰으로 직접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카메라에 들어가면요, 일반 자동 모드에서는 이 셔터 스피드가 따로 표시가 안 되기 때문에 프로 모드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요, ISO가 있고요. 두 번째는 셔터 스피드가 있고, 세 번째, 네 번째, 다섯 번째 이렇게 기능들이 되게 다양하게 많은데, 저희가 이번 시간에 배울 내용은 셔터 스피드이기 때문에 이 셔터 스피드를 설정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본적으로 이 셔터 스피드는 숫자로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최신 기기들은 굉장히 빠른 속도에도 찍을 수 있게 세팅이 가능한데요. 지금 현재 이 핸드폰의 경우는 이만 사천분의 일 초, 오백분의 일 초, 십오분의 일 초, 십 초 이런 식으로 시간을 내가 원하는 대로 세팅을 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 셔터 스피드를 설정을 하는 이 모드는 전문가 모드 또는 프로 모드이기 때문에 밝기를 따로 조정을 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단지 움직이는 대상을 내가 멈추고 싶다라는 생각에 무조건 빠르게 하면 이 화면에 보이는 것처럼 이렇게 까맣게 아무것도 나오지 않을 수가 있습니다. 셔터 스피드를 세팅을 할 때 여러분들이 기억해야 될 숫자가 있는데요. 백이십오분의 일 초, 육십분의 일 초, 오백분의 일 초 이렇게 여러 가지 숫자들이 있는데, 사람의 손으로 찍었을 때 손에 이렇게 들고 촬영을 할 때 그나마 최소한 안전한 셔터 스피드는 백이십오분의 일 초입니다. 이 정도 되는 속도로 촬영을 하셔야 움직이는 대상이나 내가 움직이면서 촬영을 할 때도 흔들림이 최소로 나타나고요. 여러분들이 그냥 흔하게 그냥 자동으로 촬영을 하시다 보면 사람이 이렇게 얼굴이 형체가 없이 움직이거나 손발이 움직이는 경우가 많이 나타나는데, 이럴 때는 보통 셔터 스피드가 삼십분의 일 초나 이십분의 일 초 이렇게 나타납니다. 이렇게 셔터 스피드가 떨어진다는 얘기는 특히 자동으로 찍을 때 그렇게 되는 이유는 빛이 모자라서인데요. 이럴 때는 이 ISO 감도를 바꿔주면 이 셔터 스피드를 올려서 촬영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제가 그래서 이번에 스마트폰으로 직접 셔터 스피드를 조절하는 방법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이에스오가 현재 백이고요. 셔터 스피드가 십오분의 일 초입니다. 이 상태에서 뭐 바람도 안 불고 이렇게 안정적으로 자세를 취하고 촬영을 할 경우에는 흔들림이 거의 나타나지 않는데요. 만약에 이렇게 움직이는 상황이거나 또는 야외에서 바람이 불거나 또는 움직이는 대상을 촬영을 할 때는 이 셔터 스피드를 올려줘야 되는데요. 보통 요즘에 나오는 스마트폰에는 각각 하나씩 하나씩이 다 작동을 안 하기 때문에 거의 다 자동으로 많이 됩니다. 그래서 이 스마트폰을 사용하실 때 아이에스오를 그냥 지금 현재 백인 상태에서 조절을 해보면 셔터 스피드를 올리면 올릴수록 화면이 까맣게 됩니다. 이러면 아 그러면 높은 셔터 스피드인 뭐 삼백오십분의 일 초나 오백분의 일 초를 사용을 못한다고 생각하실 수가 있는데, 이때 이 아이에스오를 높이 올려주면 이 화면에서 보시는 것처럼 보다 더 밝은 색상으로 나오는데, 실제 이거보다 조금만 더 밝게 찍고 싶다 싶으시면 이때 셔터 스피드를 조금 느리게 해주면 점점 점점 사진을, 사진이 밝아지고 또는 높일수록 점점 점점 어두워지는 것들을 확인해 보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보기에 지금 이 상태에서 가장 좋은 셔터 스피드는 백팔십분의 일 초로 나오거든요. 이때 다시 한번 촬영을 해보고요. 자, 다시 아이에스오를 내리고 그냥 촬영을 하려고 하면 너무 어둡기 때문에 이때는 셔터 스피드를 십오분의 일 초, 이십분의 일 초 이 상태로 촬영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 저의 경우는 이 테이블이나 이런 데 팔을 이렇게 지지를 하고 찍었기 때문에 이십분의 일 초로 찍어도 흔들림이 굉장히 티가 안 나게 촬영이 될 수 있는데, 보통 이렇게 촬영을 하다 보면요, 또는 이야기를 하거나 움직이다가 촬영을 하다 보면 이십분의 일 초로 촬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아까 세팅한 것처럼 감도를 올리고 셔터 스피드를 같이 높은 숫자, 예를 들면 백이십오로 올린 다음에 다시 움직이면서 촬영을 해보고 이 두 가지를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고 있는 이 사진이 백이십오분의 일 초고요. 이게 이십분의 일 초입니다. 네. 평상시에 여러분들이 아, 사진 찍으면 백 장, 이백 장, 삼백 장 나올 때까지, 내 마음에 들 때까지 촬영을 하시는 경우가 많은데, 처음부터 이렇게 셔터 스피드를 생각하고 촬영을 하신다면 움직이는 상황에서도 흔들림이 적은 사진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예제 사진 이십분의 일 초와 백이십오분의 일 초 이 두 가지를 비교해 보시면 아, 사진 찍을 때 왜 셔터 스피드가 중요한지 아실 수 있습니다. 우리가 이제 강의 후반부쯤에 야외 나가서 실제로 움직이는 사람이나 또는 식물 또는 동물 이렇게 움직이는 대상들을 촬영을 해볼 건데요. 그때는 지금 이 실내에서 촬영하는 것보다 빛이 훨씬 더 많기 때문에 더 높은 속도, 예를 들면 뭐 천분의 일 초, 이천분의 일 초, 사천분의 일 초 이렇게 더 빠른 셔터 스피드로 촬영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날아가는 새들이나 빠르게 움직이는 운동선수 또는 달리기 하는 사람들 또는 자전거 타는 사람들, 자동차, 오토바이 등등 이렇게 빠르게 움직이는 대상도 내가 원할 땐 정지해서 찍을 수가 있고요. 반대로 이 셔터 스피드를 아주 느리게 이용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때는 그럼 어떻게 하느냐? 사람의 손으로 들고 찍다 보면 사진이 거의 백 퍼센트 흔들리게 됩니다. 예를 들어 어떤 사진이 있느냐? 빛이 이렇게 흘러가듯이 나오는 사진, 또는 자동차 불빛들이 이렇게 강과 뭐 도로를 쭉 질주하는 사진들 보면 한쪽은 빨갛게 나오고 한쪽은 하얗게 나오는 이런 사진들을 찍거나, 또는 계곡이나 이런 데서 폭포수가 흘러내리는 모습을 정지하고 싶거나 또는 흘러가듯이 찍고 싶거나 이럴 때 내가 원하는 셔터 스피드를 설정을 하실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야외 나가기 전에 다시 한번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리면, 셔터 스피드가 빠르면 빠를수록 사진은 어두워집니다. 그래서 ISO, 즉 감도를 셔터 스피드가 높아지면 높아질수록 이 아이에스오도 같이 위로 올려줘야 됩니다. 그래서 숫자를 예를 들면 셔터 스피드가 천분의 일 초다. 그럼 아이에스오가 지금 현재 백으로 돼 있으면 이 아이에스오를 사백이나 팔백 이렇게 높이 올려주시는 거고요. 반대로 나는 이렇게 흘러가는 물이나 움직이는 대상을 좀 유령처럼 또는 움직이는 그 동감을 더 극적으로 표현하고 싶다. 이럴 땐 셔터 스피드를 내려야 되는데, 이 셔터 스피드를 내리고 싶다면 제일 먼저 해야 될 일이 아이에스오를 내리는 겁니다.
그래서 ISO를 백이나 오십 이렇게 내려놓고 거기에 해당되는 셔터 스피드를 내가 조절을 해 주시면 됩니다. 물론 과거의 스마트폰에는 ISO, 셔터 스피드, 조리개 이렇게 다 각각 일상생활에서 사용하는 디에스엘알처럼 전부 조절하는 기능들이 있던 시절이 있는데요. 요즘에는 대부분 반자동으로 세팅이 돼 있기 때문에 셔터 스피드를 바꾸면 이 사진의 밝기를 조절하는 다른 기능인 조리개 또는 노출 보정 버튼이 잠김 기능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그럴 때는 ISO로 조절을 해주시면 사진의 밝기와 또는 움직이는 동감을 둘 다 잡을 수가 있게 됩니다. 단 주의하실 게 있습니다. 이 셔터 스피드를 올리고자 ISO를 높이 올려서 촬영을 하시다 보면 소위 말하는 노이즈라는 게 생깁니다. 이 노이즈는 감도 ISO가 높을 때 주로 생깁니다. 그래서 가급적 실내에서 촬영하실 때는 조명 아래에서 촬영을 하시거나 창가나 이런 빛이 있는 곳에서 촬영하는 걸 추천드리고요. 집안에서 주로 사용하시는 뭐 애견 또는 고양이 이렇게 애완동물을 키우시는 분들 또는 움직이는 아이가 귀여워서 너무 이뻐서 내 사랑하는 아이를 촬영하고 싶거나 또는 수업이나 일상생활 할 때 움직이는 대상을 촬영하실 때는 ISO를 높이 올리고 셔터 스피드를 거기에 맞게 세팅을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물론 누구나 전문가 모드로 촬영을 하진 않습니다. 그럼 자동으로 촬영할 때는 어떻게 하느냐? 자동으로 촬영하실 때도 ISO를 높이 올리거나 또는 셔터 스피드를 내리거나 올리거나 이런 조절이 안 되기 때문에 만약에 움직이는 대상을 촬영을 하실 거라면 가장 밝은 곳, 조명이 있는 곳 또는 창가 옆에서 촬영을 해주시면 되고요. 야외에서 촬영하실 경우에는 야간을 제외한 대부분의 주간 촬영들은 셔터 스피드를 걱정하지 않고 촬영을 하셔도 됩니다. 단 우리가 저번에 알려드린 촬영 자세, 자세만 신경을 써주시면 셔터 스피드가 조금 느리다고 할지라도 훨씬 더 안정적으로 촬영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그럼 이제 야외로 나가서 셔터 스피드를 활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셔터 스피드를 이용해서 사진을 찍는 방법을 배워보도록 할 건데요. 실내에 와서는 다르게 야외에서는 움직임을 좀 더 적극적으로 보여드릴 수 있어서 네, 우리 모델 혜인이를 다시 또 불렀습니다. 네. 뛸 자신 있지?
아, 그럼요.
네.
<laughs>
자, 점프나 공중부양 이런 것들을 보여드리고 싶지만 혹시 다칠 수가 있기 때문에 안전을 위해서 네, 벤치에서 움직이는 거나 좌우로 이렇게 움직이는 모습 이런 것들을 보여드릴 거고요.
그리고 카메라의 기본적인 기능처럼 포함되어 있는 연속 촬영 모드, 이런 것들을 이용해서 사진을 찍는 걸 보여드릴 겁니다. 그래서 보통 우리가 사람을 찍을 때 자연스럽게 포즈를 계속 바꿔가면서 많이 촬영을 하는데, 이런 바꿀 때 어떻게 하면 더 정지된 순간을 찍을 수 있을까, 이런 것들을 연습하는 시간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가급적이면 찍는 사람은 안 움직이는 게 좋고요. 찍히는 모델은 움직이더라도 시선을 어느 쪽으로 주면 좋을까?
카메라?
그렇지. 카메라 쪽으로 시선을 주고 자연스럽게 움직이면 이 움직이는 사진 또는 워킹하는 것 같이 또는 야외에서 움직이는 그런 사진들을 자연스럽게 연출을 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번에 제가 일어서서 옆으로 빠지고 이 친구가 위에서 이렇게 뛰어내리는 모습을 만약에 찍는다. 이건 만약에 이 친구가, 혜인이가 한 네 살 아이라고 생각을 하고 바라봐 주시면, 아, 철없다 이런 생각은 안 하시고 아이들을 찍거나 또는 애완동물을 찍거나 이런 등등 움직이는 대상을 찍을 때 활용하는 팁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요. 카메라에서 보통 우리가 셔터 버튼을 꾹 누르고 있으면 연속으로 촬영이 됩니다. 이 기능을 이용해서 움직이는 모습을 촬영을 할 거고요. 저는 이쪽에서 촬영을 하지만 모델이 뛰어내리는 모습을 할 텐데, 혹시 아이들이나 좀 철없는 어른들 같은 경우에 높은 데서 이런 장난을 많이 하실 수 있는데 절대로 그런 장난을 하시면 안 됩니다. 그리고 무릎을 다칠 수 있기 때문에 조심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벤치에 살짝 올라가고, 네, 보시면 알겠지만 굉장히 높이가 낮아요. 그리고 우리 혜인이가 키가 아주 커, 크기 때문에 네, 상대적으로 위험해 보이지는 않을 수 있습니다. 자, 셔터 스피드를 이용하더라도 밝기는 조절을 해 주셔야 돼요. 그래서 뛰기 전에 뛰기 전에 터치를 해서 밝기 조정을 살짝 해놓고 요 밑으로, 자, 시뮬레이션 한번 해볼게요. 점프. 네, 자, 방금처럼 이렇게 대각선으로 뛰어나오면 초점을 맞출 수가 없어요. 다시 뒤로 가서 바로 앞으로 툭 떨어지세요. 자, 잠시만. 시선은 어디? 그렇지. 시선은 카메라를 향해 주시고 밝기 조절해 주시고, 자, 띱니다. 하나, 둘, 셋. 네, 제가 조금 늦었어요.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시선은 카메라를 향하고 터치를 해서 초점을 맞추고, 자, 준비되면 하나, 둘, 셋.
네. 그리고 사진을 한번 봐볼게요. 사진을 보면 다섯 장 중에 고를 수가 있어요.
어.
어때요, 머리가? 굉장히 역동적으로 표현이 되죠.
네, 역동적.
네. 이번에는 점프를 방금은 안전을 위해서 그냥 툭 떨어뜨렸는데 이번에 공중으로 살짝 위로 뛰면서 이거 있죠?
음, 딱.
이거 촥! 사랑의 총알? 네. 요거를 한번, 네. 나한테 쏘기 싫어도 그래도 카메라를 향해서 쏜다고 생각하고 사랑의 총알을 한번 쏴주면 방금 사진 찍은 것처럼 이렇게 연속으로 제가 찍어 드릴게요.
음.
네. 자, 올라가서 공중으로 살짝 뛰어서 손은, 네, 그렇죠. 자, 이렇게 사진을 찍기 전에 사전에 이런 연출을 하는 것 굉장히 자연스럽게 보일 수 있고 훨씬 더 좋은 결과를 나타내기 때문에 좀 말이 통하는 사람하고는 이걸 활용해 보시면 좋습니다. 자, 터치를 해서 초점을 맞추는데 여기에서 그냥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 가급적이면 상반신보단 신발이나 아래쪽에 초점을 맞춰 놓는 게 더 편합니다. 그래야 더 선명하게 나올 확률이 높아요. 네. 자, 준비됐고요. 자, 공중으로. 자, 하나, 둘, 셋. 네. 한 방에 성공을 한 것 같습니다. 자, 보면 둘, 셋, 나르고 있습니다. 쏩니다. 네, 정확하게 쐈죠. 근데 머리가 엔지네요.
아.
아, 한 번만 다시 머리를 신경 써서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 준비하고, 자, 조금만 더 뒤에서 제가 찍을게요. 자, 옆으로 조금만 더 가볼까? 네, 네. 좀 더, 좀 더. 네, 좋아요. 밝기 조절하고 준비하고, 카메라 시선은 어디? 그렇지. 자, 준비하고 갑니다. 하나, 둘, 셋. 네. 이번에도 결과를 한번 같이. 어, 이번에는 아까보다 머리카락이 더 방해를 했네요. 자, 이런 거 촬영을 할 때 주의하셔야 될 점이, 머리가 긴 여성분들을 촬영을 할 때는 머리카락을 이렇게 살짝 한번 튕겨주면서 촬영하면 훨씬 더 좋습니다. 자, 머리를 방금처럼 이렇게 머리카락이 얼굴을 가릴 수 있고 어두워질 수 있기 때문에 사실 좀 어두워져서 다시 찍는 경우도 있어요. 네, 다시 올라가서 머리를 이렇게 한번 튕기면서 네, 점프를 해주면 훨씬 더 좋을 것 같아요. 높이, 높이. 자, 하나, 둘, 셋. 네, 이번에 오, 일단 밝기는 마음에 들고요. 오, 좋은, 이게 딱 기가 막힌 타이밍에 약간 그 샴푸 선전 막 이런 거 찍는 것 같이 머리가 이렇게 흩날리면서, 어, 샴푸 뭐 써요?
음.
<laughs> 네, 뭐 이런 말이 나올 수 있는 어, 앵글 좋은 타이밍에 좋은 사진이 몇 장이 나왔습니다.
음.
네, 이렇게 움직이는 사진을 찍을 때 가능하면 더 정확한 순간을 위해서 지금 제가 촬영한 것처럼 연속 사진으로 촬영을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요. 이 연속 사진을 할 때 이 셔터 스피드는 굉장히 빠르게 기록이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움직이는 대상을 찍거나 또는 애완동물을 찍거나 또는 차나 뭐 자동차 또는 뭐 오토바이, 뭐 날아가는 새 이런 것들을 찍을 때 이 셔터 스피드를 빨리 할 수 있는 이 고속 연속 사진 기능을 사용하시는 게 훨씬 더 좋습니다. 물론 우리가 일반적으로 촬영하는 이런 기능 말고 좀 특수한 기능이 있는데요. 슬로우 모션이라고 있습니다. 자, 이 슬로우 모션은 대상이 천천히 움직이는 것처럼 기록이 돼요. 자, 점프 다시 할 수 있지? 네. 다시 점프, 똑같이 점프하는 걸 이번엔 슬로우 모션으로, 잠시만요. 제가 지금 이쪽에서 찍으니까 굉장히 어둡게 나오거든요. 배경이 너무 밝아서. 그래서 제가 반대쪽에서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좋아요. 거기. 음. 네. 이 슬로우 모션 기능이나 이런 특수한 기능들은 밝기 조절이 따로 어려울 수가 있습니다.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것처럼 밝기 조절이 어려울 경우에는 내가 찍는 사람이 꼭 자기 자리를 고수하려고 하지 말고 위치를 바꿔서 지금 우리가 보는 것처럼 색깔이, 즉 노출이 제대로 나올 수 있게 찍는 게 더 중요합니다. 자, 이번에 뛰어내리는데 사랑의 총알을 어디를 향해서?
카메라를 향해서.
네, 이건 열 번 이상을 강조해도 중요합니다. 자, 준비되면 자, 사랑의 총알을 날려주세요. 아까처럼 머리 이렇게 딱 휘날리면서. 네. 자, 준비하고 하나, 둘, 셋.
네. 자, 이번에 이동하는 거면서 제가 찍어 볼게요. 자, 다시 올라가서 너무 앞으로 뛰지는 말고 살짝 위로 뛰는데 높이 한번 뛰어 보세요. 네, 이번에 자, 준비하고 하나, 둘, 셋. 네. 자, 이제 한번 봐볼까? 오, 타이밍 기가 막히는데? 네. 지금 제가 이 결과에 굉장히 감탄하고 있어요. 여러분, 카메라의 기술이 굉장히 발전했습니다. 과거에 있던 그런 슬로우 모션 기능보다 초점도 되게 정확하게 잘 맞고요. 타이밍도 내가 원하는 타이밍에 맞춰서 실제로 움직일 때는 그냥 멈춰 있을 때는 슬로우 모션이 작동을 안 하다가 딱 점프를 하거나 있던 이동을 할 때 이 슬로우 모션을 정말 내가 원하는 타이밍에 촬영을 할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이 슬로우 모션을 촬영할 때 또는 동영상을 촬영할 때 요령은 실제 움직이기 이 초 정도 전에 미리 녹화 버튼을 누른 다음에 준비가 돼 있는 상태에서 밝기 조절을 하시고 점프를 하거나 움직이는 대상을 촬영을 하다 보면 훨씬 더 좋은 결과의 슬로우 모션을 얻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지금까지 셔터 스피드의 어떤 기능이나 셔터 스피드를 활용할 수 있는 연속 사진 촬영과 슬로우 모션을 해봤고요. 여러분들이 더 다양하게 재밌는 영상과 사진을 기록하길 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인사할까요? 자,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